자, 사 퍼센트 소금물 이백 그램에 십 퍼센트 소금물 몇 그램을 섞으면 팔 퍼센트 소금물이 되겠는가? 자, 비커를 그리겠습니다. 비커를 몇 개 그려야 되는지 표시 한번 해봅시다. 사 퍼센트 소금물 이백 그램에 십 퍼센트 소금 몇 그램을 섞으면 팔 퍼센트 소금물이 되겠느냐? 예, 소금물의 종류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비커를 세 개 그리고요. 위쪽에는 농도 퍼센트, 아래쪽에는 질량 그램을 적어 넣겠습니다. 이 여섯 군데를 다 채워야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사 퍼센트 소금물 이백 그램. 자, 사 퍼센트 이백 그램. 그 다음 십 퍼센트 소금물 몇 그램을 섞으면, 십 퍼센트 소금물 몇 그램을 섞으면 팔 퍼센트 소금물이 되겠느냐. 자, 일단 문제에서 주어진 숫자는 다 채워 넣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아직 이것과 이것이 두 개가 비어 있지요. 이렇게 비어 있는 경우에 다 채워 넣어야 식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문제는 여기 몇 그램을 섞으냐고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여기에 미지수 x를 정하기로 하죠. 그러면 십 퍼센트 소금물 엑스 그램이 되겠죠. 그리고 두 개를 섞었다고 그랬으니까 섞었으면 수학의 기호는 덧셈이 되겠죠. 그래서 이 비커와 이 비커를 더합니다. 이거 두 개를 섞으면 이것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면 되겠죠. 자, 이제 여기 한 군데 비었죠? 그런데 이백 그램에 엑스 그램의 질량, 무게를 두 개 더했으니까 그 결과물은 이백에다가 x를 더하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가 이백 더하기 x가 되는데 이 이백 더하기 x는 벌써 숫자 항이, 항이 두 개예요. 그래서 이 두 개가 이렇게 두 개 이상이 될 때에는 식을 세울 때 반드시 이렇게 가로를 채우면 나중에 계산하는데 또는 식을 세우는데 절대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다 완성됐습니다. 이제 식을 세워볼게요. 자, 여기에 있는 농도와 그램은 이 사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분수로 고치면 백분의 사라는 얘기예요. 백분율. 그래서 백분의 사.
그게 이백 그램이 있으니까 이백 그램을 곱해주면 이 양은 이 비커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돼요. 그것까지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비커를 그려놓으면 퍼센트와 그램을 곱셈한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그 다음 더하기 십 퍼센트니까 똑같이 생각해서 백분의 십 곱하기 질량 X는, 자, 팔 퍼센트니까 백분의 팔 곱하기, 이제 이거는 항이 아니라 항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, 두 개라고 그랬죠. 그래서 괄호를 쳤지요. 이 곱셈을 할 때 이 괄호를 안 치고 바로 이백 더하기 X 이렇게 계산해 버리면은 완전히 다른 답이 나와요. 그래서 반드시 이백 더하기 X는 괄호를 쳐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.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이 방정식을 세웠으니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분수가 있어서 좀 귀찮죠. 그런다고 해서 이 사하고 백하고 십하고 백하고 팔하고 백하고 약분을 해버리면 더 복잡해져요, 식이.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크게 봤을 때 이게 하나가 항, 이거 하나가 항, 이거 하나가 전체가 항이, 결국 항이 세 개인 방정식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각 항에 전부 균등하게 곱하기 백을 이 세 군데에 해줘 버리면 식이 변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백과 이 백과 이 백을 약분해 버리면 분모가 다 없어지고 간결한 식이 만들어집니다. 자, 씁니다. 이제 사 곱하기 이백 더하기 십 곱하기 X는 팔 곱하기 이백 더하기 X. 자, 이제 일 차 방정식 됐죠? 계산합시다. 사 곱하기 이백은 팔백 더하기 십 곱하기 X는 십 엑스라고 쓰죠. 자, 여기서는 괄호가 있을 때는 분배 법칙을 쓰죠. 그래서 팔에다 이백을 곱하면 천육백 플러스 팔에다 X 곱하니까 팔 엑스. 그 다음 미지항이 두 개 있죠. 미지항은 좌변으로 옮기니까 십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는 있던 거 천육백 먼저 써주고 팔백 이항하면 마이너스 팔백이 되죠. 자, 십 엑스에서 팔 엑스 빼니까 이 엑스가 되겠고 천육백에서 팔백을 빼니까 팔백이 나오죠. 이제 엑스값을 구해야 되니까 양변을 이로 나누면 엑스는 사백. 결국 답은 사백 그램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답은 사백 그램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